안녕하세요, 대니얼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스토리지 제품은 imation NVMe M.2 방식의 SSD 1테라 용량 제품 Z991이라는 모델입니다. 이게 요즘 점점 외장 스토리지의 필요성이 대두되고 있는 이러한 상황에서 굉장히 주목할 만한 그러한 신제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우선 이메이션이란 브랜드를 좀 기성세대 분들은 잘 아실 텐데요. 또 요즘 MZ세대는 모를 수 있으니까 잠깐 브랜드를 언급하고 넘어가자면, 과거 1996년 7월에 3M에서 데이터 저장 및 imaging 사업 분야를 분사해 가지고서는 플로피 디스크와 CD, DVD를 중점적으로 전문적으로 생산하는 브랜드로 성장시켰습니다. 이처럼 전 세계 60여 개국에서 이메이션 제품은 굉장히 활약을 많이 했던 그런 브랜드입니다. 하지만 현재는 국내의 오진상사가 인수해서 이메이션은 이제 국내 브랜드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Z991 이 제품은 D램이 포함된 TLC SSD입니다. 그래서 최대 max 읽기 속도가 7000 메가바이트 세컨이고요. 그 다음에 쓰기 속도는 5500 메가바이트 세컨의 고성능 퍼포먼스를 자랑하는 SSD입니다. 현재 이메이션 홈페이지에서 imation NVMe M.2 SSD Z 시리즈 구매하는 고객에게는 방열판을 지금 사은품으로 증정하고 있습니다. 단 선착순입니다. 그래서 구매했을 때 방열판을 선물로 받을 수도 있고 받지 못할 수도 있으니까요. 구매하기 전에 이 부분은 먼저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구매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방열판이 있고 없고는 데스크탑에 장착하시는 분들에게는 꽤 중요한 요소이기도 합니다. 외장 하드 케이스를 사용을 해서 외장 하드 케이스에 SSD를 장착해서 이동형, 그 다음에 휴대용 SSD 장치를 만들려고 하는 분들에게는 imation NVMe M.2 SSD Z991 시리즈는 굉장히 주목할 만한 SSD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제가 솔직히 말해서 저도 알리 같은 데서 중국산 굉장히 저렴하죠. 1테라인데 가격이 굉장히 저렴해요. 그래서 구매를 했는데 이 케이스하고 같이 구매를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 인식도 안 되고 속도도 떨어져서 이걸 또 교환하려고 하니까 이게 굉장히 번거롭고 이게 기간이 오래 걸려서 저 포기해 버렸습니다. 이런 부분 고려했을 때는 아무래도 국내 브랜드가 된 이메이션에서 구입했을 때 확실히 더 AS를 보장받을 수 있고요. 또 하나 또 중요한 점이 있죠. 중국에서 제조한 게 아니라 대만에서 제조한 하드웨어 성능을 보장할 수 있는 생산 공정 라인에서 출시한 그런 제품이라는 점도 구매 전에 한번 체크해 보아야 할 중요한 포인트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외장 SSD 장치를 구축할 때는 반드시 10GBps 이상의 전송 속도를 지원하는 USB-C 타입의 케이스를 사용해야 합니다. 물론 외장 케이스 10GBps를 지원하는 외장 하드 케이스도 중요하지만 결국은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내실을 따져야 되는 부분은 알맹이인 SSD죠. imation NVMe M.2 SSD Z991 이 제품은요, 굉장히 효율적이면서도 기능성이 우수한 제품입니다. 앞서 설명했듯이 대만의 반도체 생산 공정 라인에서 생산을 했으며 SSD의 내구도 테스트 성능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MTBF, 즉 평균 무고장 시간을 160만 시간 기록했다고 합니다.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체크 포인트이기도 하죠. 네, 지금 제가 이 외장 SSD 하드 케이스를 만드는 이유는 아이폰 15 프로 맥스와 16 프로 맥스에서 4K ProRes 영상 촬영을 하기 위한 그러한 외장 스토리지 구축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시겠지만 이 속도가 제대로 되지 않으면은 하드웨어 스펙은 맞다고 하더라도 ProRes C 실시간 저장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산 알리에서 구매한 SSD를 구매해서 이렇게 만들었다가 인식을 제대로 하지 않고 속도가 정말 실망스러웠던 부분이 굉장히 속도가 늦는다는 그런 메시지가 나왔기 때문에 다시 이제 새로 구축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저 요즘 아이폰으로 ProRes 촬영, 4K 영상 촬영 많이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외장 SSD 장치를 만드실 때 반드시 외장 케이스도 중요하겠지만 SSD는 인증받은 제품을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 앞선 경우에는 외장 하드 케이스를 사용을 해서, 즉 외장 SSD 하드 케이스를 사용해서 휴대용 SSD 장치를 만드는 경우에도 imation NVMe M.2 1TB의 Z991 SSD는 4K ProRes 영상을 실시간으로 전송받는데 굉장히 좋은 성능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음은 일반적으로 더 많은 경우에 요구되는 수요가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즉 노트북 혹은 데스크탑의 스토리지 용량을 늘리거나 시스템을 더 빠르게 구동하기 위해서 C 드라이브를 교체한다거나 혹은 D 드라이브, 그러니까 보조 세컨 드라이브를 사용을 해서 많은 데이터를 저장하거나 아니면 4K 영상, 저같이 영상을 많이 다루는 사람들은 대용량 영상 파일을 빠르게 전송받거나 아니면은 영상 편집 프로그램에서 실시간으로 불러와서 작업하기 위해서 이러한 경우에도 가장 많은 SSD 교체가 이루어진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 그램 17 노트북에서 기존 C 드라이브로 사용하고 있는 M2 SSD와 새롭게 추가하는 imation NVMe M.2 SSD 1TB의 속도 차이가 얼마나 나는지 이러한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추가 드라이브로 이 드라이브로 장착을 했습니다. 노트북 하판 분리해서 SSD 연결하실 때는요, 반드시 배터리를 분리해 주기 바랍니다. 착탈식이 아닌 경우라도 내장 배터리하고 그 다음에 메인보드하고 연결하는 그 배터리 케이블이 있습니다. 배터리 케이블 반드시 분리하시고 그 다음에 한 2, 3분 있다가 SSD를 추가하거나 교체해 주시기 바랍니다. 쇼트가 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윈도우 11 사용하고 있는 그램 17 노트북이고요. 지금 보시면 새 볼륨으로 imation NVMe M.2 SSD 1테라가 지금 추가된 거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포맷 들어갔고요. 그 다음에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로 설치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이크로소프트 윈도우 11 운영체제에 있는 파티션 할당 기능을 사용을 해서 통으로 잡았습니다. 그래서 새 볼륨 1기가 그냥 그대로, 야, 1기가 아니죠. 1테라를 다 잡았고요. 속도 측정을 위해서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 8.5 버전을 설치를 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imation M2 Pcle SSD 1TB 설치가 자대로 되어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일단 C 드라이브 기존에 운영체제가 설치되어 있는 C 드라이브의 SSD 속도를 테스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 8.5 버전으로 테스트를 했고요. 테스트 옵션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부분을 했습니다. 그래서 NVMe SSD 방식 옵션 설정했고요. 5번 순차 검사하는 거죠. 그래서 동시 읽기, 쓰기 테스트 뭐 다 해봤는데 수준은 읽기가 551 약 정도 나왔고요. 그 다음에 쓰기가 500.1메가 정도 나왔습니다. 그렇게 뭐 만족스러운 결과는 아니죠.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imation NVM2 Z991 SSD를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로 읽기 쓰기 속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 벌써 속도가 지금 3배 이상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읽기는 지금 1716메가바이트 정도가 지금 나오고 있네요. 굉장한 속도 차이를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이제 최대가 7000메가바이트 정도 되는데요. 이 속도는 이제 그 사용하는 그런 노트북이라든가 데스크탑, 그 다음에 그냥 메인보드 지원되는 거에 따라서 달라지니까 그 부분은 최대 속도는 이제 이론적인 속도이기 때문에 그 부분은 좀 고려해 주셔야 될 것 같고요. 일단은 저 개인적으로는 기존에 사용하고 있는 그램 17 노트북의 읽기 쓰기 속도가 3배 이상 빨라졌다는 거기 때문에 이건 굉장히 고무적이었습니다. 그래서 일단 부팅 속도도 더 빨라질 테고요. 물론 이제 드라이브를 교체해서 imation SSD에 이제 윈도우 운영체제를 설치를 하면은 훨씬 더 빨라지겠죠. 그래서 지금 제 고민이 시스템을 빠르게 쓸 건지 아니면은 영상 편집용을 위해서 데이터를 처리하는 이 드라이브로 계속 놓을 건지 좀 고민이 되기는 합니다. 아니면 하나를 더 구입을 해서 전체적으로 이제 dual SSD 소켓을 제공하고 있으니까 그램 17의 특성을 고려해서 두 개의 imation 1TB Z991 드라이브를 사용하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 봅니다. 체감 속도도 빠르지만 이렇게 크리스탈 디스크 마크로 실적으로 수치화된 그런 디스크 쓰기 속도의 차이를 보니까 확실히 좋은 제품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일반적으로 온라인에서 그 중국 제품들 저가형 SSD도 보면 스펙상은 분명히 동일하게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왜 이런 결과는 다르게 나올까요? 그것은 SSD를 볼 때 가장 중요한 그 읽기 쓰기 속도만 보지 마시고 이 읽기 쓰기 기능을 담당하는 SSD 내부에서의 CPU 같은 존재, 즉 데이터 컨트롤러를 어떤 걸 사용하는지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런데 imation Z991 SSD는 파이슨의 E18 컨트롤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동일 스펙 라인업 중에서 커세어와 시게이트에 들어가는 것과 동일한 컨트롤러를 사용한다고 합니다.
이러한 부분을 살펴보면은 확실히 SSD는 단순히 읽기 쓰기 속도, 이런 스피드 이러한 수치만 볼 게 아니라 컨트롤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체감하게 된 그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앞으로 SSD 선택할 때 이메이션의 NVM2 SSD Z 시리즈를 한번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대니얼이고요. 제 영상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영상을 제작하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